비교에 의해 느끼는 보상의 불평등. 카푸친은 New World 원숭이인데 사는 크게 사회적 그룹으로 사는, 주어 여기 있고 동사 여기 있고, 갇힌 상태에서 거래를 할 거다. 사람들과 하루 종일, 특히 만약에 음식이 관련되어 있다면. 그래서 C라는 원숭이, 카푸친 원숭이는 사회성이 강한데 사람과 물물 교환을 한대. 음식이 관련되면. 내가 준다 너에게 이 돌을, 그리고 너는 준다 나에게 음식을, 먹을 음식을. 그래서 원숭이가 사람한테 돌을 갖다 주면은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사람은 원숭이한테 간식을 주는 거지. 만약에 여러분이 어, 둔다면, 두 마리의 원숭이를 우리에 서로 옆에 있는 나란히 있는 우리에 둔다면, 그리고 또 준다면, 그 원숭이 둘 다에게 오이 조각을 준다면 그 돌에 대한 대가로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원숭이들은 기쁘게 먹을 거다. 오이를. 같은 상황이잖아. 두 마리 원숭이가 있어요. 둘 다 오이 받아. 같은 보상이야. 그럼 둘 다 행복하게 먹어. 근데 이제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준다면, 한 마리의 원숭이한테만 대신에 포도를 준다면 그 원숭이는, 근데 이게 주절인데 여기 분사구문 일반적으로 선호되어지는, 근데 이거 의미 주어가 달라. 주절의 주어랑 어, 여기 주어랑 달라서 주어 다르면 써줘야 되잖아, 분사구문 할 때. 그래서 독립분사구문. 어, 포도가 일반적으로 선호되는데 오이보다 포도가 더 포도가 더 맛있잖아. 어, 선호되는데 그 원숭이는, 근데 여전히 그 오이를 받고 있는 원숭이는 시작할 거다. 던지기 시작할 거다. 그 오이를 다시 그 실험자에게. 안 먹어, 에이 아, 던지는 거야. 그래서 한 마리만 포도를 주면은 오이를 던진대. 불만, 지금 불만이지. 자, 비록 그 원숭이가 여전히 받고 있을지라도, 보상을 받고 있을지라도 똑같은 양을, 그녀의 노력에, 노력에 대해서, 어, 돌을 모은 것에 대한 그녀의 노력, 노력에 대해서, 그리고 그래서 그녀, 그녀의 특별한 상황이 어, 바뀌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절에 주어 비교가, 다른 원숭이에 대한 비교가 만든다. 그 상황을 불공평하게 만든다. 자, 지금 예전과 똑같은 보상이야. 어, 예전처럼 돌 주고 나는 오이 계속 받았어. 근데 옆에가 포도 먹으니까 비교가 불평등을 초래한다. 더군다나 그 원숭이는 어, willing to 부정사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여기 not이 있지? 어, 기꺼이 포기할 거다. 모든 그 보상을. 이제 오이도 안 먹어. 그 오이 자체 포기할 거다. 안 먹어. 어, 전달하기 위해서. 어, 그녀의 불쾌함을 실험자에게 불만 표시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렵지 않았어. 그래서 비교에 의해 느끼는 보상의 불평등.